서울의 변화, 시민의 행복, 서울 한 바퀴가 오늘도 서울 구석구석에 따뜻하고 혁신적인 현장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참여·복지·안전, 문화·체험·축제, 교육·소통·포용입니다. 서울의 다양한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 키워드는 참여·복지·안전입니다. 서대문구가 제안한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위반 과태료 모바일 전자고지 시스템이 서울시 전체로 확산됩니다. 보다 신속한 위반 안내로 장애인 이동권 증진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강북구가 관내 유치원 어린이집 영유아 오백칠십 명을 대상으로 이솝우화 기반 생명사랑 인형극을 선보였습니다. 생명존중 문화와 친구의 소중함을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전달했습니다. 종로구는 집안 침하 등 사고 예방을 위해 삼십 년 이상 된 하수관로 스물일곱 개소를 대대적으로 정비합니다. 주민 생명과 재산 보호, 안전한 도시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문화·체험 축제입니다. 광진구 탄생 삼십 주년을 기념해 팔월 십일 구십 년대 인기 가수들이 출연하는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오 광진 콘서트가 열립니다. 포토존, 푸드트럭 등 다양한 즐길거리도 마련됩니다. 노원구의 실버카페와 청춘카페가 세대와 지역이 어우러지는 문화공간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공연, 영화 상영, 교양 강좌로 어르신 문화여가에 활력을 더하고 있습니다. 도봉구가 서울시 최초로 골목 형상점과 지정 기준을 이천 제곱미터당 열다섯 개 점포로 완화해 아홉 곳 추가 지정이 가능해졌습니다. 시설 개선, 경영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이 기대됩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교육·소통 포용입니다. 강북구가 현직 교사가 참여하는 일 대 일 맞춤 진로진학 상담을 운영합니다. 성적 기반 전략 수립으로 수험생과 학부모의 입시 준비를 지원합니다. 중구청소년센터는 여름방학을 맞아 코딩, 웹툰, 스포츠 등 다양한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놀이와 활동을 통해 창의력과 체력을 모두 키울 수 있습니다. 강서구가 통합신청사 이전을 앞두고 현 청사 부지 활용에 대한 주민 의견을 모읍니다. 주민이 원하는 최적의 공간 조성으로 삶의 질을 높일 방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혁신과 따뜻한 변화, 오늘도 함께 만들어갑니다. 내일도 서울 한바퀴에서 시민 모두가 행복한 서울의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